안녕하세요, 이슈마스터입니다. JYP와 일본 최대 음반사 소니뮤직은 십이일 오후 한일 양국서 가진 온라인 기자회견을 통해 니지 프로젝트 시즌이의 개최를 발표했습니다. JYP 수장 박진영과 소니뮤직 무라마츠 슌스케 대표는 이천십구년 이월 일본 도쿄 소니뮤직 본사에서 니지 프로젝트의 출발을 알리는 업무 협약식 및 기자회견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이를 통해 탄생, 지난해 십이월 데뷔한 걸그룹 니쥬가 각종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며 최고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운데, 양사가 이번에는 새 보이그룹 발굴을 위해 다시 한번 공동 프로젝트를 이어갑니다. 십이일 기자회견에 따르면 니지 프로젝트 시즌이는 일본 삿포로, 센다이, 도쿄, 나고야 등 여덟 개 도시와 미국 로스앤젤레스, 뉴욕 그리고 서울까지 총 십일 개 도시에서 오디션이 개최되고 심사에 보컬, 댄스, 모델, 랩의 작사, 작곡 부문이 추가됐습니다. 박진영은 시즌 일 때와 마찬가지로 새 인재 발굴을 위해 각 글로벌 오디션 개최 도시를 직접 방문할 예정입니다. 십삼일부터 접수를 시작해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오디션을 실시하고 이천이십이년 십이월 데뷔 멤버 발표 후 이천이십삼년 삼월 정식 데뷔해 JYP 소속 가수로 활동하게 됩니다. 오디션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삼년 삼월 중학교 졸업 예정부터 각지 오디션 마감 시점 기준 만 이십이 세까지의 남성이며 국적을 불문하고 간단한 일본어 구사가 가능하면 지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즌 원의 니쥬를 선발하는 과정을 담은 오디션 프로그램이 일본 지상파 니혼테레비와 동영상 플랫폼 후루를 통해 방영되어 큰 인기를 모았는데, 박진영은 기자회견서 이번 시즌투 역시 내년 하반기 미디어를 통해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이라고 알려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아울러 박진영은 이 년 전 걱정을 안고 니지 프로젝트를 처음 발표할 때가 생각나는데 이렇게 시즌투를 발표하게 돼 기쁘다. 상상도 못했던 성원을 보내주셔서 놀랍고 지금도 믿어지지 않는다면서 특히 니지 프로젝트 방송 후 아직 한 번도 일본에 가보지 않아 더욱 실감이 안 나고 제가 일본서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인지 매우 궁금하다고 말하며 환히 웃었습니다. 무라마츠 슌스케 대표 역시 니지 프로젝트의 총괄 프로듀서이자 최고 파트너인 박진영 씨와 시즌 원을 함께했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니지 프로젝트를 통해 조금이나마 꿈과 희망을 전해드릴 수 있던 점에 대해 뿌듯하게 생각한다면서 특히 박진영 씨 지도 아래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는 데 대해 참가자 및 부모님들이 안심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것이 이 오디션의 포인트다. 이번에는 보이즈 오디션으로 시즌 원과 다른 새로운 스토리를 보여드리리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기자회견에는 니쥬 멤버들도 등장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박진영이 오디션에 어떤 마음으로 임해야 하는지 조언을 부탁한다라고 묻자 니쥬의 이만은 니지 프로젝트는 참가자들 모두가 서로 협력해가며 성장하는 부분이 하나의 매력이라고 생각한다. 미희는 자신감을 잃을 뻔한 적도 있지만 박진영 피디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어떤 때라도 자신의 특별함을 믿고 노력했다. 그래서 늘 자신을 믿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한다고 에피소드와 함께 힘찬 응원을 보내 눈길을 끌었습니다. 니쥬는 JYP 소속으로 현지서 각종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며 최고 걸그룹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박진영이 만든 프리 데뷔곡 Make You Happy는 여성 아티스트 최초 오리콘 디지털 랭킹 세계 부문 동시 일 위, 뮤직비디오 유튜브 이억 뷰, 스트리밍 누계 이억 건 돌파 등 호성적을 냈습니다. 작년 십이월 발매한 데뷔 싱글 Step and a Step 역시 올해 일월 일본 레코드 협회로부터 플래티넘 음반 인증을 획득했고, 오리콘 일 단 주간 싱글 차트 석권은 물론 발매 사 주 만에 주간 차트 정상에 재등극하는 저력을 뽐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는 일본 레코드 대상 특별상을 수상하고 정식 데뷔 후 단 이십구 일 만에 일본의 대표 연말 특집 프로그램 홍백가합전 입성하는 등 신드롬급 인기와 존재감을 증명했다. 현지 방송사의 인기 프로그램들 역시 JYP와 소니뮤직의 연속 성공이 기대되는 대형 프로젝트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니지 프로젝트 시즌 투 또한 일본 현지 내에서 어떤 인기를 얻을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